근육의 입체감이 더 생기고 포징을 했을 때도 훨씬 더 들어갈 때는 들어가고 나올 때는 나와 몸이 더 크고 멋지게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거입니다. 바디 프로필에 관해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쫙 말리는 게 좋은지 또는 너무 말리면 사이즈가 없어 보인다는 말도 있는데 체지방률 몇 퍼 정도가 가장 좋은가요? 입니다. 우선 좋은 예로 트리거짐 바디 프로필 12기 태수 회원의 촬영 영상을 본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8개월 전 before는 이렇고요. 애프터는 복근 2두 3두 어깨 오케이.
Show you the way that it go. God is good, but his life is hard. But it gets better when you grind small. I'm just really trying to leave a mark. We tired of being who they say we are. That's the baton, we gon' take it far.
무보정 원본임에도 불구하고 몸이 진짜 많이 좋아졌죠. 그렇다면 근육과 체중은 얼마나 늘었을까요? 3kg? 4kg? 놀라지 마세요. 근육은 200g 늘어서 별 차이가 없었고 체중은 6.7kg 줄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말리면 몸이 작아 보인다고 생각하지만 근육량을 유지한다는 전제하에 체지방이 낮을수록 조명을 받았을 때 근육의 입체감이 더 생기고 포징을 했을 때도 훨씬 더 들어갈 때는 들어가고 나올 때는 나와 몸이 더 크고 멋지게 보입니다. 그래서 일반인 기준 6에서 9%로 깎아내고 찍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최대한 말려보겠다고 근력 운동이나 유산소를 너무 많이 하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같이 내추럴로 운동하는 분들은 다이어트 기간에 회복이 상대적으로 느리게 진행되기 때문에 근력 운동과 유산소를 무리해서 늘리게 되면 근손실 또한 커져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그냥 마른 몸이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근손실을 최소화하려면 평일은 유지 칼로리에서 마이너스 500에서 800칼로리 내외로 하고 주말은 탄수화물 위주로 유지 칼로리를 섭취하여 근육 회복에 신경 써주고 운동은 근력 운동 1시간 내외, 유산소 30분 내외 이렇게 주 4회에서 5회 진행하여 근육이 충분하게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 주어야 합니다. 꼭 바디 프로필이 아니더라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최대한 근손실 없이 체지방 깎아내기 화이팅! 트리거 끝! 나!